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 세계 경제의 중요한 지표 중 하나인 일 인당 GDP 순위에 대해 심층적으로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일 인당 지디피는 단순히 경제 규모를 넘어 국민 개개인의 삶의 질을 가늠하는 척도가 되는데요. 이천이십사 년 과연 어떤 나라가 가장 높은 순위를 차지했을까요? 주요 기관의 예측과 분석을 바탕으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는 이천이십사 년 세계 경제 성장률을 삼 점 이 퍼센트로 전망했습니다. 한국의 성장률은 이 점 오 퍼센트로 유지되었는데요. 세계은행은 이천이십사 년 세계 GDP 성장률을 이 점 육 퍼센트로 소폭 상향 조정했습니다. 그렇다면 각국의 일 인당 지디피는 어떨까요? 이천이십사 년 아이엠에프 기준 주요 국가별 일 인당 GDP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. 일 위는 룩셈부르크로 약 십사만 사천 달러를 기록했습니다. 다음으로 마카오가 약 십삼만 사천 달러, 아일랜드가 약 십삼만 삼천 달러로 뒤를 이었습니다. 싱가포르는 약 십삼만 삼천 달러, 카타르는 약 십일만 이천 달러로 높은 순위를 차지했습니다. 이 외에도 아랍에미리트, 스위스, 산마리노, 미국, 노르웨이 등이 상위 십 위권에 이름을 올렸습니다. 눈여겨볼 점은 미국이 GDP 기준 경제 순위에서는 선두를 달리고 있지만 일 인당 GDP 순위에서는 십 위권에 머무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. 그렇다면 한국의 일 인당 지디피는 어느 정도 수준일까요? 이천이십사 년 한국의 일 인당 지디피는 약 삼만 육천 달러로 추정됩니다. 이는 일본과 대만보다 높은 수치인데요. 하지만 일부 예측에 따르면 한국은 이천이십사 년에 세계 십이 위에서 십삼 위로 GDP 순위가 하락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천삼십 년에는 십오 위까지 하락할 수 있다는 전망도 있습니다. 다만 오십 년 후인 이천칠십오 년에는 일 인당 GDP 순위가 이십일 위로 상승할 것이라는 긍정적인 분석도 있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오늘 일 인당 GDP 순위를 통해 각국의 경제 상황과 국민들의 삶의 질을 간접적으로나마 엿볼 수 있었습니다. 다만 일 인당 지디피는 구매력 평가 기준으로 조정될 수 있으며 환율 변동에 따라 순위가 달라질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에도 더욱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